오강열의 굿모닝 펌 시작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환원제란, 환원이란 수소를 발생시키는 것으로 산화물질이 있어야 반드시 환원이 이루어집니다. 반대로 산화는 환원물질이 있어야 산화가 이루어집니다. 환원은 펌 시술 과정에서 수소를 발생하여 시스틴 결합을 일시적으로 절단하는 물질을 환원제라, 환원제라, 환원제라 합니다. 펌제에 사용되는 환원제 종류는 암모늄 thioglycolate, 암모늄 thioglycolate, 암모늄 thioglycolate, 에탄올 아민 thioglycolate, 에탄올 아민 thioglycolate, 에탄올 아민 thioglycolate, 시스테인 HCl, 시스테인 HCl, 시스테인 HCl, 시스테아민 HCl, 시스테아민 HCl, 시스테아민 HCl 등이 널리 사용됩니다. 암모늄 thioglycolate, 에탄올 아민 thioglycolate, 시스테인 HCl, 시스테아민 HCl 등이 널리 사용됩니다. 이 환원제들은 각기 전혀 다른 화학물질이지만 펌제에 배합되면 그 역할은 동일합니다. 시스틴 결합이 일시적 절단입니다. 시스틴 결합의 일시적 절단입니다. 펌 시술에서 시스틴 결합의 일시적인 절단을 연화 또는 환원이라고 합니다. 펌제 시술에서 시스틴 결합의 일시적인 절단을 연화 또는 환원이라 합니다. 이상 끝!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